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레고 사랑의 레고 사랑이죠, 저는. <laughs> 자, 오늘 한번 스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스솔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B급, B급, C급인데 곧 조만간 A를 하려고 지금 노력 중이고요. A가 좋나요? 저는 아, 이따 여기 안에서 보여드릴게요. 제가 좀 감기에 걸린 것 같아요. 자, 시작하죠. 자, 자, 시작. 근데 여러분께 묻고 싶은 게 있습니다. 자, 스솔이 지금 제가 이런 총이 있는데 유티에스가 나을까요? B급이 나을까요? 전 근데 유티에스가 나을 것 같아서 B급 총은 이렇게밖에 없어서 얘 둘이 지금 올리려고 노력 중이고요. 다 해도 있고요. 잠시만요. 이것 좀 여기다 올리, 옮길게요. 자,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. 세이프하우스라는 신규 맵이 추가되었고요. 자, 제가 여러분 알고 계시지만 제가 이거의 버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올, 네. 어, 스솔 잘하는 분 티에스 엘스님이 잘하시더라고요. 여기는 올라가는 건 다들 알 겁니다. 이렇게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거. 근데 이렇게 갈 수 있어요. 그래서 태어나자마자는 방어막이 있는데 여기 방어막에서도 이렇게 맞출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? 네, 버튼을 일단 해놓을게요. 이렇게 이게 쏠, 쏠 수가 있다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좀 피를 깎아놓고요. 장, 장전을 하고 여기로 갔다 하면 여기서도 드르르 쏘고, 안 되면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. 제 친구들은 다 잘하는데 저만 못해서요. 자, 스솔 방송도 한번 처음인데 자, 한번 다른, 다른 팀이랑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벙커는 레드팀이 좋은데, 자, 아, 자, 계급이 좀 안 좋아요. 아, 너무 세다. 아, 어렵겠는데요. 참. 구아이드 포스트? 랩? 해볼게요. 이렇게. 너무 인간적이면요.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벙커는요. 벙커도 있죠. 이렇게 달려가서 흐이야! 하면 올라가실 수 있어요. 일정한 확률로요. 흐이야!
아! 아, 역시 초보야, 난. 아. 아, 어떡해. 아, 초보 탈출. 님이 오셨나 보네요. 흐이차, 여기 올라가실 수 있어요, 원래. 죽였죠? 오. 자, 이렇게 숨어서 쏘시. 아, 저기 계시네. 네, 미리 바꿔놓을게요. 아, 자, 말이 없었죠? 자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기 숨어있다. 뭐해? Triple kill. Quadra kill 간다. Quadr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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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uadra. 우, 아니, quadra란다. 왜 제가 소드할 때 그 말을 꺼내죠? 울트라 킬이죠? 아, 제가 사 대 사 킬 했고요. 제가 몇 데스냐면요. 네, one death입니다. 여기 있나 본데요. 여기 있나 봐. 오, 제가 저 높은 닉, 닉사크 아이소랑 아, 다르네. 방금 킬수가 올라갔어요. 아이차. 얘들 반동, 제가 반동제가 강해요. 아, 뭐야! 아, 진짜. 반동제어가 있는 것도 좀 좋은 것 같네요. 아, 진짜 어렵네. 오, 살았다. 진짜 죽일 수 있었는데, 아, 아깝네요. 제 실력 보셨죠? 제가 엄청나게 실력을 못하는 걸.
이게 A급 조합할 때 얼마나 들죠? 그게, 아씨. 해볼게요. 강화하면, 강화할 때마다 드니까 총 만렙 시키려면 만 육천 원을 벌어야 되는데요. 골드를 살까요? 아니, 아니 사면 안 될 것 같아요. 네. 이상으로 한번 마칠까요? 아, 깃발전 한번 해볼게요, 그럼. 아, 안 할래요, 그냥. 칼전 한번 가볼게요, 칼전. 칼. 쓸 수도 있는데 한번 해볼게요. 제가 칼이 별로 좋은 게 없어서. 아이씨. 어, 칼이 안 좋으시네. D급 쿠크리인가? 뭐야, 두 명이야? 아, 왜 술사? 아, 씨. 렉인가요? 왜 두 명인 것 같죠? 오면은 렉입니다. 다. 와, 인성 쓰레기다, 와. 와, 인성 쓰레기네, 진짜. 와, 와, 인성 진짜 쓰레기다. 제가 못하는 거겠죠, 인성 쓰레기야. 샌디 수류탄 없어. 바보니? 어디서, 이씨. 니가 진짜. 왜 나한테 덤벼? 야. 야, 이 자식아.
이거 피했는데? 아, 진짜 짜증난다. 자, 이, 이 사람 따위에 죽다니. 완전 저 사람 수류탄빨이네요. 수류탄빨. 진짜. 수류탄빨! 아, 동점으로 끝나다니. 이럴 순 없어. 아. 아, 잘하네, 이 사람. 아, 맞아. 제가 좀 웃긴 거 보여드릴게요. 제가 웃겨서 사진을 찍어놨는데, 아니, 아니요, 아니요. 자, 보시면요. 갤러리, 자. 아, 이거 제 친구고요. 네, 이게 좀 신기하지 않아요? 이렇게 딱 섰거든요? 우, 우르라스라는 사람이 딱 이렇게 죽은 상태에서 섰죠. 제가 얼굴 공개된 건 아시죠? 그거는 어, 어느 거에 들어가면 아시는데, 제가 얼굴 공개를 할까요? 아, 얼굴 공개는 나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상으로 마칠게요. 안녕히 계세요.